안녕하세요. 여러분, 본인이나 자녀가 혹시 이 통장을 안 가지고 계시다면 정말 나만 손해인데요. 우리가 은행에서 반드시 있어야 될 통장이 몇 개가 있는데요. 이걸 필수 통장이라고 합니다.
다.
이게 없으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는데 그 중에 한 통장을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주세요.
먼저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 통장을 개설할 수가 있는데 정부에서 파격적인 혜택을 주는 통장입니다. 바로 우리가 아파트 청약을 할 때 종전에는 주택청약 종합통장이 있었죠. 일반인들은 이 통장을 개설해서 청약도 받고 집을 장만하시게 되는데 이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을 만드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에 이 통장을 만드셨는데 십이월인 지금까지 잘 몰라서 못 만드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특별한 혜택을 드리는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 자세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부터 핵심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통장은 이월 이십일일 기존 청년 우대형 청약저축의 가입 대상 지원 내용을 대폭 확대 개편해서 새롭게 출시한 겁니다. 그래서 가입 자격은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사 세 청년 중에서 연소득이 오천만 원 이하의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가 있는데요.
누,
자녀 중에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사 세 자녀를 두신 분이나 본인이 여기에 해당하면 반드시 이 통장으로 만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반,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이자율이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요즘 사 점 오 퍼센트 적금 이자 주는 은행이 없죠. 내 집도 장만할 수 있으면서 사 점 오 퍼센트 금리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두 번째 소득 기준이 종전 삼천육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확대가 되었는데요.
서,
사회 초년생 연봉 오천만 원 이하분들은 여기에 해당이 되십니다. 그리고 납입 한도도 일반 청약통장은 지금 오십만 원이죠. 그런데 이거는 백만 원까지 무려 이 배를 더 불입을 수가 있고 납입금액의 사십 퍼센트까지 소득공제가 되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십이월에 연말 정산할 때 소득공제 혜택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입할 수 있어서 다.
여기에 더해서 정부가 또 한 가지 혜택을 드리죠.
먼저
먼저 연 최저 이 점 이 퍼센트로 최대 사십 년 주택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억 이하 아파트라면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억 팔천만 원을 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데 분양계약금 납부를 위한 중도인출까지 허용이 되니까 일석이조죠. 잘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조건은 삼 번을 보시면 일 년 이상 가입하고 일천만 원 이상 납입한 경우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가능하시면 금리도 사 점 오 퍼센트 고금리이기 때문에 월 최고 납입한도 백만 원, 일 년 꼬박 불입하시면 천이백만 원이니까 금리도 챙기고 이 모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요건도 되는 것이죠.
가, 네,
그래서 백만 원씩 가급적이면 최대한 많이 불입할 형편이 되시는 분들은 최대 한도를 채우는 게 좋고요.
은,
분양가 육억 이하 아파트, 전용 면적 팔십오 평방제곱미터 이하 대상으로 이렇게 파격적인 조건으로 정부가 혜택을 드리는 겁니다.
로,
자세한 상담은 위에 붉은색 박스 표시, 주택도시 기금 누리집 자세하게 내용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국토교통부 콜센터가 천오백구십구에 일 번입니다.
집에서
전화 상담 주셔도 되고 주택도시보증공사 에이치유지라고 하는데요. 에이치유지의 콜센터 천오백육십육에 구천구로 전화 주시면 되고 이걸 취급하는 기관은 은행인데요. 예를 들어서 케이비국민은행은 천오백구십구에 천칠백칠, 우리은행은 천오백구십구에 팔백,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천오백육십육에 이천오백육, 농협은행은 천오백팔십팔에 이천백 번, 신한은행은 천오백구십구에 팔천 번, 하나은행은 천오백구십구에 천백십일 번, 대구은행은 천오백육십육에 오천오십, 비엔케이부산은행은 천팔백에 천삼백삼십삼 번, 경남은행은 천육백에 팔천오백팔십오 번으로 자세한 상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일, 농육, 비십,
그러면 간단하게 큐앤에이를 살펴보죠.
저,
먼저 이미 주택청약 종합통장 또는 청년 우대주택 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별도 신청 없이 청년주택드림 청약 통장으로 자동 전환이 되니까 확인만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가입 요건 충족 여부는 어떤 서류로 확인을 할 수 있을까요? 무주택 여부, 연령, 소득. 무주택 여부는 가입 시 무주택 확약서 등으로 확인을 하고, 해지 시에는 지방세 세목별 과세 증명서, 또 주택 소유 시스템을 통해서 가입 기간에 대한 무주택 여부가 확인이 되고, 연령은 신분증으로 확인이 되는 거고, 소득은 여기서 많이 헷갈리시는데 소득 확인 증명서, 청년 우대형 주택 청약 종합저축 가입 과세특례 신청용으로 이렇게 발급할 수가 있습니다.
과, 그다,
그리고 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으로 직전 연도 소득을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꼭 체크해 주시고요. 삼 번 인터넷 뱅킹으로 모바일로 가입할 수 있나요?
어?
지금 모바일 뱅킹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다,
사 번 군복무 중 현역 장병은 어떻게 가입할까요? 군대 계신 분도 많으신데요. 가입 대상은 현역병, 상근 예비역, 의무경찰, 해양 의무경찰, 의무소방원, 사회복무요원, 대체복무의원인데 이분들은 나라사랑 포털 누리집이 있는데요. 여기서 발급하는 가입 자격 확인서, 또 소속 부대에서 발급하는 군복무 확인서를 지참해서 인근 은행을 방문하시면 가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소득공제 혜택.
근,
기존 주택 청약 종합저축과 동일하나요? 청년 주택드림 청약 통장은 주택 청약 종합저축의 일종으로 재형 기능을 강화한 통장인데 우대금리와 이자소득 비과세 혜택을 제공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큰 테두리는 주택청약 종합저축이고 여기서 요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청년 주택드림 청약통장으로 좀 더 우대를 해드리는 건데 현재 주택청약 종합저축에서 제공하는 소득공제 조건을 그대로 적용받게 됩니다. 그래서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 무주택 세대주로 무주택 확인서를 제출하는 경우에는 연간 납입액의 삼백만 원 한도로 사십 퍼센트까지 소득공제가 가능하다는 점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에 가입만 하면 이자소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소득과 무주택 기준이 있는데 소득 기준은 근로소득 삼천육백만 원 또는 사업소득 이천육백만 원 이하, 가입 시 무주택 세대의 세대주일 경우에는 가입 후 이 년 내 서류 제출하면 이자 소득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까지 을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정지화면으로, 정지화면으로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로
일곱 번째인데요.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 출시 전에 사전 청약에 당첨되고 출시 후본 청약하는 경우에도 청년주택드림 대출을 받을 수 있을까요? 사전 청약 당첨자 중에서 기존 청년 우대형 청약저축 또는 일반 청약저축 가입자로서 전환 가입하거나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 가입 자격을 충족한 경우에는 대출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덟 번째, 청년주택드림 대출은 언제 신청할 수 있을까요? 청약에 당첨된 주택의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일로부터 세 개월 이내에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다만 청년주택드림 청약저축 신규 또는 전환 가입 후 가입 기간이 일 년 이상이면서 일천만 원 이상 납입 실적이 있는 경우에 하나니까 이 점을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홉 번째, 청년 도약 계좌, 청년 희망 적금 만기 수령액을 청년주택드림 청약 통장 일시금으로 납부하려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청년 도약 계좌 또는 청년 희망 적금 만기 해지에 대한 증빙, 그러니까 계좌 해지 은행에서 발급할 수가 있는데 이걸 지참해서 해지일로부터 세 개월 이내 인근 은행을 방문해서 일시금으로 납부하면 됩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입니다.
지금까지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 큐앤에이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가입 상담 및 문의 절차는 주택도시기금 누리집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국토교통부 콜센터 천오백구십구에 주택도시보증공사 에이치유지 콜센터 천오백육십육에 구천 전화 주시면 되고 대표은행은 정지화면으로 콜센터 직통 번호 꼭 확인해서 내가 거래하는 은행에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천일 번, 구 번으로.
한마디로 말하면 기존의 청약통장은 잊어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청년주택드림 통장으로 만드시는 게 가장 유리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 월납입 한도 백만 원까지 입에 불입할 수가 있고 여기에 대해서 이자율도 사 점 오 퍼센트 최고 금리로 받을 수가 있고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대출 분양 금액의 팔십 퍼센트니까 육억 아파트 팔십 퍼센트, 이 점 이 퍼센트 최저금리로 최장 사십 년 대출 거기에 더해서 추가로 결혼하거나 출산하거나 다자녀 시에는 더 금리 추가 할인이 있으니까 십이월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 아직 통장이 없다면은 이 자격 해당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통장 개설하시는 게 본인한테 매우 유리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